음양오행 철학은 무당이 점치는 것과 어떻게 다른가요? 자, 이 부분에 대해서는 갑론을박이 참 많아요. 근데 엄연히 철학하고 철학도 엄연히 우리랑은 맞지 않는 거죠. 왜냐하면은 철학은 뭐예요? 아리스토텔레스가 철학자라 그러잖아. 철학은 어떤 깨달음 그거를 말하는 거고, 그냥 어떻게 보면은 뭐라 그래야 되나? 그 철학이라고 합시다 그냥. 뭐 음양오행 다 뭐 다르죠. 다르죠. 근데 이게 지금 우리가 말하는 것은 제가 볼 때는요, 제 짧은 소견입니다. 저는 그런 쪽으로 어떻게 공부를 파고 들어본 적이 없기 때문에 그냥 제 지금까지 제가 이것저것을 보면서 느낀 걸 말하는 그냥 제 개인적인 느낌이에요. 나중에 이거 갖고 씨발 네가 뭔데 그러지 말라고요. 난 말합니다. 제 짧은 소견이라고. 왜냐하면은 이 부분에서 또 토 나는 사람들이 많아서 사주 철학을 사주 팔자를 씨발 띄어쓰기 하나 안 했다고 지랄하는 놈이 없나. 그래서 내가 말하는 건데, 이게 원론적인 이 철학이라는 것을 우리가 알고 있는 어떤 책을 보고 푸는 것, 그렇게 봅시다. 그냥 뭐 토종비결? 아니면 이거 보고 뭐라 해야 되노? 아, 갑자기 생각이 안 나노. 달라요. 왜 그러냐면은 요즘에 철학관 같은 데 가면은 아니면 핸드폰 어플로 푸는 게 많잖아요. 그거 보고 나면은 이건 어떤 기본 틀에서 뭐 불이 부족하네, 물이 부족하네 그런 걸 갖고 그냥 총체적인 인생을 보는 거고, 그쪽은 우리는 총체적인 걸 보지만은 이 사람에 대한 문제점, 현 시점의 문제점, 보는 관점이 뭐냐면은 기본으로 무당들은 조상이란 개념이 박혀져 있잖아요. 그죠? 근데 철학에는 그 개념이 없어요. 그래서 원리는 다르다는 거죠. 근데 지금은 많이 통합이 돼서 하는 건데, 저도 딱 부러지게 어떤 말은 못 하는데 핵심은 다르다. 우리가 알고 있는 철학이란 것은 나란 사람을 갖고 총체적으로 인생 살아가는 방향이나 이런 것을 보는 거고, 우리는 무속은 조상이라는 개념이 들어가 있다. 자, 타로도 보자고요. 이 타로도 어떻게 보면은 그 카드를 뽑는 걸 갖고 내 인생을 점쳐보는 거예요. 아, 나는 이렇게 살고 뭐 이런 게 있고, 그런데 이게 우리나라의 무속하고 어떻게 되면서 솔직히 요즘에 무당들도 타로라는 이름으로 걸고 많이 보잖아요. 그죠? 그렇게 하면서 이 타로 한 사람도 부적도 쓰고, 내가 부산에 서면에 타로 골목이라 하나 거기를 갔는데 몇 년 전에 처음 가봤어요. 가니까 타로라 그래갖고 문 열고 들어가는데 어떤 데 가니까 불상을 갖다 놓은 데도 있고, 어떤 데 가니까 부적을 써드립니다 라는 데도 있고, 또 어떤 데 가니까 타로 보는데 굿 얘기하는 데도 있고 그렇더라고요. 그래서 내가 쉽게 말하는 기준은 이 철학과 우리가 보는 이 점하고는 차이가 그렇게 있다. 어떻게? 우리는 조상이라는 개념이 들어가는 거고 아마 비슷하게 나올 거예요. 근데 풀이가 조금씩 다르죠. 그 틀에서 철학도 보는 사람들마다 제가 봐도 그거는 풀이가 비슷한 것 같아요. 근데 이제 그것도 그거를 보고 풀이하는 사람들마다 이게 조금씩 풀이 방법이 달라지는 거지. 이해하시겠어요? 저도 그거 갖고 옛날에 생각을 많이 해봤거든요. 나하고 똑같은 사주에, 그래서 철학에는 시가 들어가잖아. 왜냐하면은 똑같은 사주라도 그 시에 그 뭐 30분 단위로 나누나? 어떤 데 가면 10분 단위로 나누는 사람도 있고, 어떤 데 가면 1시간 단위로 나누는 사람이 있고, 어떤 데 가면은 뭐 30분 단위로 나눠서 뭐 하는 데가 있는데, 거기에는 시가 들어가잖아. 생일은 같더라도 태어난 시가 다르고 하기 때문에 달라지는 건 분명히 있죠. 이해하시겠어요? 통계라기보다는 어떠한 짜여지어 있는 거죠. 통계라기보다는. 통계로 그거를 만들었겠죠, 처음에는. 그죠? 처음 만든 사람은 뭐 별자리를 보고 그거를 뭐를 공부를 해서 풀었다 하는데, 나는 만들어 본 적이 없어서 모르겠어요.